옛날에 혜능 스님이 이렇게 대중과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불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꽂혀있는 깃발이 팔락팔락팔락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앉아있는, 법상에 앉아있는 법주가 대중들한테 묻습니다. 바람이 움직이는가? 깃발이 움직이는가? 여러분 어때요?
마음이 움직여.
응?
마음이 움직여.
어떤 이는 바람이 움직인다 하고 어떤 이는 깃발이 움직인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혜능 스님 그때 머리를 안 깎아서 행자로 바람이 움직이는 것도 아니요 깃발이 움직이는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법주가 물어요. 법주한테 물으니까 법주가 대답을 못하니까 법주가 행자한테 묻습니다. 육조 혜능 스님한테. 그랬더니 그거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움직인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점 얘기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움직입니다. 이 마음이 뭐예요? 불성, 무위진인, 주체. 깃발이 움직인다라는 관점으로 본 사람, 바람이 깃발을 움직인다고 본 관점. 관점이 다르죠?
네.
그죠? 이 관점과 이 관점은 뭐예요? 외부로 표출된 현상계죠.
네.
바람이 움직인다라고 얘기한 사람도 가아, 캐릭터, 게임의 캐릭터, 아바타, 그죠? 깃발이 움직인다라고 한 것도 가아, 캐릭터. 전혀 다른 캐릭터가 나왔죠? 이 중심에 뭐가 있어요?
마음.
무위진인이 있는 거예요, 불성. 이 불성은 이렇게도 나올 수 있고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뭐예요? 공성. 비어있는 성품이다.